주식시장에 대한 전망은 정말 그것을 맞힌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자, 그러다 보니 증시 미래를 단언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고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냥 확률이 반반이라 해도 뭐 이상하지 않을 정도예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주식시장이 뭐 앞으로 오를 건지 내릴 건지 이걸 보고 투자해야지, 그걸 모른다 그러면 이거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혹은 지인들과 주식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 저의 말에 답답해 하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요. 주식 투자에 있어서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확언을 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주식시장을 볼 때 싸다, 비싸다 하는 것은 안다 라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 우리 일상 속의 두 가지 사례를 토대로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금 생뚱맞은 이야기입니다만 애호박 이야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애호박 이야기를 꺼내느냐? 제가 총각 때부터 보아온 농수산물 가격 중 가장 <laughs> 명확하게 기억이 나는 게 애호박 가격이에요. 저 애호박 가격이 적정 수준 이하로 내려가면은 왠지 많이 사고 싶어지고, 적정 수준보다 훨씬 높은 비싼 가격이 되면 저절로 안 사지게 됩니다. 이게 일상적인 경험을 하게 되죠. 애호박 가지고 된장도 끓여 먹고 애호박전도 부쳐 먹고 여러모로 쓸 수 있잖아요. 제가 총각 시절에 애호박 가격이 뭐 요즘은 많이 떨어졌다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한 개에 한 500원에서 1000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총각 시절에 <laughs> 아주 아주 먼 옛날. 자, 그런데요. 요즘도 얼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500원은 아닌 것 같고 한 1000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일상적인 가격이요. 이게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애호박에 대한 어떤 적정 가격을 딱 집어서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머릿속에 그려지는 가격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가끔가다 이런 일이 벌어지죠. 기상이변이 발생해서 애호박이 5,000원 넘어갔어요. 6,000원 갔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가끔씩 들립니다. 여름에 폭염이 왔거나 여름에 호우가 생겨서 다 떠내려갔거나 이럴 때 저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작년인가 2020년인가에는 애호박 코인이라는 농담이 있었을 정도예요. 자, 그런데 저 가격이 되면 어때요? 사람들이 안 사요. 안 사.
안 사요, 안 사. 너무 비싸. 이거 가지고 된장찌개 끓여 먹는다? 어우, 이거 뭐 <laughs> 된장찌개가 금박 된장찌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고 안 사게 되죠. 자, 이와 마찬가지로 반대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폭락할 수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이거 제가 마트에서 찰칵하고 찍은 사진인데 한 개에 500원이 될 수도 있죠. 자, 만약에 500원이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제가 마트에 장 보러 갔는데 뭐 여름까지만 해도 5,000원이었던 게 우연히 봤는데 500원이었다 그러면 일단 장바구니에 한 몇 개 <laughs> 담습니다. 싸니까. 자, 이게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가격이 낮아졌을 때 사고, 그리고 반대로 비싸지면 안 사려고 하는 그러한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생필품이죠. 생필품. 생필품에서는 뭐랄까, 싸면은 사고 비싸지면 안 사고 하는 게 명확해요. 그리고 어떤 하락 추세다, 상승 추세다 이런 것에 그렇게 영향을 크게 받진 않습니다. 일단은 어떤 현재 상황을 더 중요하게 봐요. 그런데 이건 생필품이고 생필품과 투자재의 중간 위치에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아파트예요. 생활 필수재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투자재의 성격을 둘 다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 가격이 올라갈 때는 투자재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의 수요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상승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고, 반대로 하락하게 될 때는 투자재 같은 경우 수요가 감소하는 그러한 특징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필수재의 성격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가격이 너무 올라가면 사라집니다. 뭐가? 수요가 사라지고, 가격이 떨어지면 어느 순간부터 해서는 수요가 생기는 이러한 특징이 있어요. 이러한 경향이 생필품에서 가장 크고, 투자재는 생필품보다는 이러한 경향이 약한 성격이 있습니다. 요즘 보면은 아파트 시장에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요. 애호박의 금액과 비슷한 그러한 상황. 즉 최근에 보게 되면 뭐 지역마다 틀리지만 아파트 단지별로 뭐 한 30, 40% 이상 급락한 실거래가가 등장하곤 하죠. 처음에는 이게 뭐 직자 붙여가지고 뭐 직거래여서 이상거래다라고 했던 경우들이 많은데 요즘은 직자도 안 붙죠. 그냥 실거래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하락하니 사람들이 어휴 꽁꽁 얼어붙어서 두려워하는 그러한 어떤 투자재의 성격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제 주변 지인들만 보더라도 고가 대비 얼마 이상 빠지면 나 좀 사보려고 생각 중이다. 이러한 지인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는 단순히 제 주변 사람들 뿐만 아니고 주변 많은 일반 개인들 사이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 애호박 이야기, 뭐 아파트 이야기 요거 하려는 게 아니죠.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주식시장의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주식시장을 대할 때 적어도 주식시장이 싼지 비싼지는 가늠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종합주가지수 2300포인트대 중반에 있습니다. 오늘도 조금 올라줘가지고 2300포인트대 중반, 조금 더 올라갔죠. 자, 그런데 현재 지수대하고 비교해 봤을 때 저 위치가 싼가 비싼가 어떻게 가늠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요. 우리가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코스피 지수가 1000포인트라면 어떻겠습니까? 만약에 갑자기 훅 떨어져서 1000포인트가 됐어. 그러면 아, 가격이 하락 추세니까 공포에 빠져서 무조건 매도해야 돼, 이럴까요? 이러한 것보다는 와, 이렇게 싸단 말이야? 하면서 매수하려고 하는 투자자들이 폭증할 겁니다. 이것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요. 만약에 주가지수가 1500포인트까지만 하락했다 한다면 어떨까요? 예, 1000포인트대만큼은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매수하려고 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또 다른 관점. 만약에 주가지수가 2000포인트다 한다면 어떨까요? 코스피 1000일 때 무지하게 싸네. 1500일 때 어휴, 이것도 엄청 싸네. 이렇게 느끼겠죠. 2000포인트다? 사람들은 싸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2200이면 어떤 투자자는 하락 추세니까 두려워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시장 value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은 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왜? 시장 PBR이 뭐 0.85 뭐 요 정도 수준 혹은 그 이하이기 때문이죠. 너무 싸요. 자, 우리가 주식시장의 향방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 드린 애호박처럼 또는 아파트처럼 싸다 비싸다는 대략적으로 가늠을 할 수 있어요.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생활 필수재는 아니기 때문에 애호박처럼 가격이 뭐 크게 떨어졌다고 해서 갑자기 막 엄청나게 많이 사들이고 그런 것은 아니긴 합니다. 투자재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가격의 추세에 따라서 사람들의 매수와 매도, 그 분위기가 짙게 형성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도가 있죠. 정도. 저평가된 정도가 너무 심하면 마치 필수재처럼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게 됩니다. 왜? 어떤 기업 입장에서는 저 회사를 저가에 내가 사들이고 싶은데 이러한 어떤 사업 측면에서의 필수재와 같은 그러한 성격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요. 여기서 이제 뭐 시장이 조금 더 뭐 재미없게 흘러갈 수도 있고 결결결 할 수도 있고 한번 이렇게 훅 꺼졌다가 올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 투자자들이 희망하는 것처럼 꿈과 희망처럼 이렇게 쭉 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확실한 것 중에 하나는 지금 주식시장은 필수재의 성격이 생겨날 정도로 저평가된 메리트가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진다? 그럼 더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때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조건이냐면 시간의 조건입니다. 사람들은 주식 매수하고 다음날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기를 바라지만 시장이 싸다 비싸다 라는 것을 가늠할 때 조건이 붙어서 내가 1년, 2년 뒤에 봤을 때 지금 위치가 싸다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라고 한다면 저가에 매수를 하겠죠. 요즘 이러한 분위기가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의 증시 만만치 않을 수도 있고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1, 2년 뒤 또는 2, 3년 뒤 투자자들이 현재 증시를 본다면 야, 저때 저렇게 쌌단 말인가? 이런 이야기를 살짝쿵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을 볼 때 어떤 방향성, 뭐 가격이 하락하네 올라가네 이런 것보다 싸다 비싸다 이런 것은 적어도 가늠할 수 있잖아요. 직감적으로라도 말이죠. 그 그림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